안녕하세요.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. 사월 이십일 목요일 관심 종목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벌써 한 주간 절반 정도가 지나가네요. 어, 오늘 지수를 좀 먼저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지수 보자고 하면 음, 오늘 지수 코스피 양봉 뜨긴 했는데 이거 조금 위아래로 좀 흔드는 장이었죠. 코스닥 역시 양봉은 떴는데 보시면 아침에 올라가는 듯 아침에 이렇게 올라가는 듯 하다가 장 막판 들어서 쭉 빼서 어, 빼면서 끝이 났기 때문에 내일 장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오일선 위에 있을지 좀 지켜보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한 주에 또 후반대로 넘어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챙겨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오늘 아, 그리고 있었죠. 음. 에스티엑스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 추천했죠. 어제 저녁 방송에서 한 종목 추천드린다 했고 에스티엑스가 오늘 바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오늘 고가 십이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와서, 아, 상승이 나와서 시가 대비해서, 어, 수익 십이 퍼센트까지도 가능했을 텐데 뭐 그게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오늘 종가에 팔아도 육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가능하셨을 거니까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이제 방송에서 좋은 종목 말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어, 유튜브도 좀 잘 챙겨보시면 좋은 자리들 나올 거니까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말씀드렸던 목표가인 칠천팔백 원까지 딱 도달을 하고 내려왔네요. 음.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반도체입니다. 어, 오늘 사실 종목 고르기가 상당히 좀 꺼-, 꺼려졌는데요. 막히 막 엄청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차트들은 사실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고르는데 좀 애를 먹었고 그만큼 어, 엄청 마음에 들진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어쨌든 어제 말씀드렸던 뭐 폐배터리, 니켈 뭐 좀 다 올랐죠. 어, 리튬 쪽도 그렇고. 그래서 이번에는 반도체로 가져왔습니다. 에이치피에스피, 에스에프에이 반도체, 티이엠씨, 미래 반도체 등이 있고요. 사실 이 중에서는 뭐 제일 괜찮은 건 티이엠씨 자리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이십일선 위에 움직이고 있고요. 다만 얘도 막 엄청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얘는 그 전에 이십일선이 아니고 십일선을 막 타던 녀석이에요. 그래서 이십일선이 어, 여기서는 이제 저항대처럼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 자리를 지켜주는지 여부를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오엘이디예요. 그나마 여기가 조금 그나마 괜찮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주성엔지니어링, 에이치비테크놀로지, 인베니아, 선익시스템 등의 종목이 있습니다. 보시면 인베니아도 지금 이 갭 뜬 자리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키고 있는 부분 그리고 이십일선 위에 있고요. 에이치비테크놀로지는 이번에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는 거 양봉 한번 크게 뽑아주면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천육백 원 부근 정도 이 자리를 잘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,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마찬가지로 이십일선이라서 oled 쪽도 차트 자리가 괜찮은 종목들이 이외에도 좀 많아요. 그래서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이 알미늄인데요. 알미늄으로는 제가 조일알미늄 유료방에서 사월 십팔일에 매매했다고 말씀드렸을까요? 어, 요거 매매했는데 한 번 더 상승을 하고요. 지금 신고가 얼마 안 남았는데 과연 갈지 좀 보실 것 같고, 삼화 알미늄, 디아이 동일, 그리고 알루코 자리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알루코 상한가 갔던 자리까지 이렇게 고개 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알미늄들, 디아이 동일, 뭐 삼화 알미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특히나 오늘 니켈 쪽이 좀 크게 올랐죠. 어, 어제도 살짝 이제 방송에서 설명드렸지만 리튬 배터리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니켈도 필요하고요. 니켈과 알루미늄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알루미늄주들이 이제 한 번 더, 어, 이 재평가를 좀 받았죠. 이 들어간다고 해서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다, 전기차 관련주에 이제 알루미늄이 포함된다 하면서 한 번씩 알루미늄주들이 올랐었는데 지금도 어, 흐름 이어지고 있는 듯 하니까요. 알루미늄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이구산업. 최근에 굉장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리죠. 구리. 얘도 당연히 들어가는 거라서 요새 이구산업 굉장히 핫하고 오늘 상한가 한번 터치했다가 좀 빠졌는데 어쨌든 이런 종목들 같이 체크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하도록 하고, 아, 오늘 수익이 조금 많이 나와서 살짝 자랑을 좀 하고 갈게요. 아, 어반리튬. 어, 어제 리튬주 좋다 말씀드렸을 때 어반리튬을 이제 갖고 있었거든요. 어반리튬, 덕산테코피아, 현대엘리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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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티엑스 매매했었고, 어반리튬, 덕산테코피아, 에스티엑스, 어반리튬, 어반리튬, 에스티엑스, 덕산테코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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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티엑스, 어반리튬, 에스티엑스, 어반리튬, 피엔티는 어제 보내주신 거니까 날짜 보이시죠? 다 오늘 나온 수익입니다. 몇 명 없는데 이렇게 수익이 잘 나고 있어서 다행이고요. 저는 내일도 좀 좋은 종목 잘 골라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방에도 좋은 종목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? 어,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무료방 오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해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라일리였습니다. 내일 뵐게요. 바이.